현대로템과 국방과학연구소는요, 전차 개발 역량 보존과 수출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통상 K3로 호칭되는 차기 전차의 신속한 개발을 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방부와 기획재정부 등의 연구 결과 K3 전차는 2030년대 이후에 본격 개발을 시작해서 2040년대에 양산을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는 답을 얻었다고 합니다. 이와 비교해 빠르면 2020년대 후반, 늦어도 2030년대 초반에 무인 포탑형 전차가 실전 배치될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국내에서도 무인 포탑을 탑재한 기술 실증형 전차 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죠. 국방과학연구소하고 현대로템 관계자는 국내 전차 기술력 발전과 유지를 위해서는요, 2024년부터 2028년 12월까지 차기 전차 기술 실증 모델 개발 사업을 진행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이게 아직 공식 발표된 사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닉 사업이에요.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곤란하대요. 아무튼 이 개발 사업에 500억 원 정도의 예산이 투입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이 500억 원이라는 돈은 턱없이 부족하죠. 이 차세대 전차를 개발하는데. 근데 이 500억 원이라는 작은 비용으로 차세대 전차의 기술 실증형의 개발이 가능한 이유는 국내 전차 관련 업체들이 국방기술진흥연구소의 예산 지원을 활용해서 차세대 전차용 저소음 동력장치 및 대구경 무장 설계 기술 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